자, 동양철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격화되면서 시장이 충격을 받고 있죠. 일단 코스닥 지수 2.29%가 하락했고 코스피 지수도 1.74%가 하락하는 등 양대 지수가 모두 연중 최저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LNG 가스관 관련주들에게는 훈풍이 몰아닥쳤는데 동양철관 같은 경우 대표적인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을 했죠. 연중 최고치 또다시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발효와 함께 시장에 충격을 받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상승한 것은 무엇보다도 알래스카 LNG 가스관 개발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지 않겠는가 판단이 됩니다. 트럼프는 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통화를 했는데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에 처음으로 양국 정상이 소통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통화 이후에 트럼프는 자신의 사회적 관계망 서비스인 트루스 소셜에 한 대행과 미국산 액화 천연가스 즉 LNG의 대량 구매 그리고 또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 등을 논의했다라고 밝혔는데 이런 것들이 오늘 관련주들에 대한 모멘텀을 자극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과연 앞으로 동양철관 추가적인 랠리가 급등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인지 그럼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설정을 하고서 대응을 할 것인지를 비롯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김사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겠습니다. 일단 최근 시장 아주 좋지 못하죠. 지수가 연중 최저치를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손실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 김사부는 35년째 현재 증권시장에 종사하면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기들도 잘 넘겨봤었고 또 과거에 각종 증권 방송에서 경제방송에서 활동할 당시에 최우수 전문가로 여러 차례 선정이 됐던 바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시청자들 또 개인 투자가들이 손실을 회복하기 위한 손실 복귀를 위한 프로젝트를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시초가 공략주 방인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만 그때 입장하신 분들은 현재 수익들을 아주 크게 내고 있죠. 보시면 예를 들어 본다면 지난 5일이었던가요? 7일이었죠. 7일 월요일날 그 시장이 5% 정도가 급락했던 당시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종목들이라 그랬죠. 당시 그렇지만 꿈비라든가 유라테크라든가 평화홀딩스 현재 이거 스크롤되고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일체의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린 건데 이때 소개를 드렸던 종목들 지수가 5% 하락하는 폭락하는 가운데서도 모두 세 종목이 다 상한가에 진입을 했죠. 아주 이런 기염을 토하는 추천 종목들을 해드렸고, 오늘도 지수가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오늘도 유니온이라든가 대화제약, 신라섬유는 지난 3월 31일에 해드렸는데 다 모두 수익을 내드렸죠. 9% 상승이가 이익 챙기자, 신라섬유 17% 이익 챙기자, 대화제약 10% 이익 챙기자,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손실 복구 프로젝트를 원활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100% 무료입니다. 지난 3월 달에는 상한가 종목이 매주 한두 개씩 나와줬죠. 시초가방 식구들 아시지만. 근데 4월 들어서는 더욱더 수익이 오히려 좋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집중을 하는 그런 흐름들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직도 손실을 보고 계시다, 또 손실이 커지고 있다 라는 분들이라면 100% 무료니까 김싸부 시초가 공략 주방에 합류를 해서 빠르게 원금을 회복을 하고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 방법 간단하니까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동양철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하죠. 일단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두 개의 링크를 제가 올려놨어요. 첫 번째 링크는 정말 주식으로 고통스러운 분들, 잠을 밤에 못 자겠다 이런 정도로 뭐 고민스러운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 첫 번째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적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보유 종목이라든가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잘 자세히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과거에 방송을 할 때 종목 진단 질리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포트폴리오 구성도 엄청나게 많이 해드렸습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고 또 하락폭이 큰 종목들은 빠져나올 수 있는 대안책, 이런 것까지 마련해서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물려있는 것들은 크지 않은데 시장이 좀 어렵다. 하지만 위기 뒤에는 찬스가 온다는 말이 있는데 김사부 같이 이 시드머니, 종잣돈 한번 크게 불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과 열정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중에서 편한 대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는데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 이런 분들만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20일 동안의 그 시초가방에서 손절을 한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시면 정보 내용 없죠? 전혀. 추천 종목하고 매도 안내만 나갑니다. 추천주와 매도 안내, 이걸로 승부를 다 보고 있죠. 그러듯이 최근에 일단 그 한 20일 동안 추천주 중에서 손절매 종목 듣고 이렇게 수익을 올려드리니까 고기를 계속해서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러니까 고기 잡는 방법, 즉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적중률도 높고 수익도 높느냐, 종목 선정 방법 좀 알려달라, 이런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동양철관 분석을 해드린 이후에 김사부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상위 1%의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거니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겠죠. 여러분들 이런 거 얘기해 주는데 아무데도 없잖아요. 김사부니까 얘기를 해드리는데, 그래서 이 종목 선정 방법 잘 따라서 하시면 여러분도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함께 실질적으로 정말 말로만이 아니고 시초가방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서 어떤 종목 추천해서 어떻게 이익을 챙겼는지 이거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지금 보시면 스크롤 되고 들어가게 됩니다. 조작 하나도 없죠.
그대로 해서 확인을 다 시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이제 동양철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알래스카 LNG 가스관 개발이지. 이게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건데 경제성이 좀 보장이 되지 않았다라는 측면에서 그동안 참 사업에 난항을 겪었어요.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이 관세 정책을 강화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이제 좀 카드로 통상 교역을 하는데 카드로 꺼내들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LNG 수입도 좀 늘리고 또 알래스카 LNG 가스관을 개발하는데 좀 참여를 해볼 수도 있다라는 그런 그 가능성들을 제공을 하고도 있죠. 그래서 현재 정인교 통상교섭본부장이 미국에서 일단 방문을 해서 관세 협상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알래스카 LNG 개발이라든가 또 우리나라가 잘하는 부분이 있죠. 조선 이런 것들을 협상 테이블에 놓고서 협의를 진행하겠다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진행이 된다라면 역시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 관련주들에게는 계속해서 작용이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수급 측면에서 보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대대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일단 최근 사흘 동안, 나흘 동안 하루를 빼고 대거 100만 주, 200만 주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개인들은 팔아치우고 있죠. 근데 하루 정도 더 올라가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의 부분들은 또 출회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조금 더 넓게 보시면 일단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1,500원에서 1,600원대 사이죠. 이게 지난번 고점이죠. 지난번 고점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한 번쯤은 한 번 더 올라가면 여기서 이제 한번 단기적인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가 끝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인 저항을 받는다 하더라도 여기가 최종 목표치가 아니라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알래스카 LNG 개발, 가스관 개발 사업, 이게 바로 단기간에 결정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어떤 협상 타개책을 만들어 나갈 것이고 이 과정에서 모멘텀은 계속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단기 조정 거친다 하더라도 1차적인 목표치는 이 구간이 아니고 과거에 지난해 그 2021년이었죠. 고점을 기록했던 자리, 이때가 이제 상당히 좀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죠. 이 구간까지 1차적인 목표치는 한 2,000원 정도까지는 상승할 것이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1,600, 700원대 한번 진통을 겪겠습니다만은 1차 목표치는 결국엔 2,000원까지 갈 것이고, 그리고 특히 LNG 개발, 가스관 개발 사업들이 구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한 번 더 도약을 해 나가겠죠. 이럴 경우에는 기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2,000원대가 고점이 아니라 3,000원대 이상까지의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도 나타날 수가 있다. 2,500에서 3,000원까지 오버슈팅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보면 매출 한 2,500억, 3,000억 가까이 되지만 실적 측면에서 그다지 좋지를 못해요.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실적 가지고 하는 게 아니죠. 실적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테마에 엮여서 가기 때문에 수급을 이끌어 갑니다. 그래서 수급 측면에서 여러분들은 잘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 종목 올라갈 때마다 외국인들이 동향이 심상치가 않아요.
올라갈 때, 빠질 때 샀다가 올라가면 좀 팔고, 또 빠지면 샀다가 올라가면 팔고, 오늘 특히 상이 기타 부분에서도 많이 샀죠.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라면은 앞으로 일단 추세적인 상승세는 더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굳이 급하게 매도를 하기보다는 어떤 이슈가 종결이 될 때까지는 보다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켜보는 것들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이제 생명선은 잘 지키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이번에 이제 상승 과정에서 21선이 지선으로 작용했는데 최근에 시장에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이슈로 21선이 붕괴됐습니다만은 앞으로 상승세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는 21선이 나름대로 지선 역할을 할 것이다. 따라서 이런 마지노선을 설정을 해놓고 수익들을 극대화시켜 나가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면 조정을 받을 때 앞에서 목표치를 말씀을 드렸듯이 추가적인 매수 시점, 그리고 또 매도 시점, 이 타이밍을 잘 잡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는 어디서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 많은데, 이런 분들은 김사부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김사부 개인 번호가 있죠. 010-4207-1471로 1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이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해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추가적인 매수 시점, 매도 시점, 이 타이밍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수익들을 아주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잘 활용을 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손실 본 분들이 있다라면 손실 복구 프로젝트 한다 그랬죠. 이게 뭐냐면 지금 100% 무료로 합니다. 무료인데 유료, 어떤 유료 방법보다도 적중률 아주 높습니다. 김사부가 과거에 정말 이런 그 최우수 전문가로 여러 차례 선정이 됐던 것은 그만큼 실력이 있기 때문인데 적중률, 수익률 아주 좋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하기 때문에 빠르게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최근에 며칠 동안만 흐름을 보죠. 우리는 그냥 종목으로 승부를 보기 때문에 일단 루틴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죠. 김사부의 루틴, 시초가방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무조건 추천을 합니다. 종목은 두 종목에서 최대 아주 많아야 세 종목입니다. 이게 끝입니다. 적어도 두 종목을 합니다. 뭐 한 종목 한 종목은 없는데 정말 시장에 종목이 안 보인다면 한 종목을 할 수도 있고 아예 쉴 수도 있겠죠. 근데 아직은 그런 경우가 없어서 두 종목에 세 종목을 50분까지 추천합니다. 그러면 우리 시초가방 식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55분에 8시 55분에 일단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59분, 8시 59분 정도에서 시초가에 매수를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오전 중에 지금 보시면 추천 당일 승부를 한다고 써있지만 오전 중에 대부분 99%가 매도가 나갑니다. 그래서 오전 중에 매도 안내를 드리면 이 매도 안내에 따라서 매도하고 이익을 실현한다. 이게 단순한 루틴입니다. 이게 매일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4월 1일 날부터 보죠. TXR 로보틱스, 모티브링크, ICTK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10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성공률이죠. 모티브링크 10% 상승 이익 챙기자. TXR 로보틱스 8% 이익 챙기자. 근데 사실상 시장이 좀 안 좋아서 8%짜리가 나가는 거지 우리는 사실 3%, 5%짜리 이런 익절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10% 이상 익절이죠. ICTK 15% 이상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이런 방 보셨나요? 그리고 4월 3일인데 T로보틱스 그리고 미트박스, 윌로보틱스 했죠. 근데 미트박스가 8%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라고 했는데 좀 빨리 매도를 했어요. 이게 22% 그날 상승을 했었는데 좀 빨리 매도를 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T로보틱스 11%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윌로보틱스 18% 상승 중인데 9만원부터 상한가까지 매도를 하자. 근데 아쉽게 상한가를 못 들어갔어요. 93,000원 정도까지 올랐었죠. 그리고 4월 4일 지난주 금요일에 했습니다. 실리콘2, 유라클 이렇게 두 종목을 해드렸죠. 그때는. 근데 실리콘2 8% 이익 챙기자. 그리고 유라클 상한가 진입을 해서 22% 상승이니까 이익 챙기자. 유라클은 월요일도 상한가 행진이 이어졌는데 우리는 뭐라 그랬죠? 당일 승부를 본다 그랬죠. 상한가 들어가면 팝니다. 또다시 재매수를 할지언정 일단 그날은 매도를 합니다. 좋으면 또 다음날 아니면 그 다음날이라도 시초가 공략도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11시까지 매도가 완료가 됐잖아요. 보시다시피 오전 중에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7일날 지수가 5% 이상 폭락을 하는 당시 꿈비, 유라테크, 평화홀딩스 4일날 윤석열 전 대통령이 됐죠. 이제는 탄핵을 했고 결국 탄핵이 인용이 되면서 파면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정책 관련주들이 막 부각이 되기 시작했죠. 그 전에 이재명 관련주를 많이 갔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이 국민의힘에서 좀 지지도가 높은 김문수 씨 관련주를 하나를 했습니다. 홍준표 관련주도 마찬가지였겠지만 그래서 유라테크 결국 상한가 진입을 해서 13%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하자. 평화홀딩스 25% 상승 중이니까 12,500원부터 상한가까지 팔자 했는데 결국 상한가 들어갔죠. 꿈비 상한가 진입해서 13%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이거 세 종목에서 세 종목 5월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문데 왜냐하면 이때가 너무 쉬웠어요. 지수는 5% 빠졌는데 4월 4일 날 일단 파면이 됐고 대통령이 그래서 이제 정책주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국면이었기 때문에 들어간 것이죠. 그리고 4월 8일 날 세종시테마죠. 행정수도 그리고 또 대통령실 이전과 맞물리면서 유라테크 두 종목 해드렸는데 푸른파스트 15% 상승이 이익 챙기자. 유라테크 20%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오늘 어떻습니까? 유니온, 대화제약, 신라섬유. 관세니까 당연히 유니온 나오겠죠? 그리고 시장이 안 좋을 거라 생각하니까 이것도 3월 30일 날 신라섬유를 해드렸는데 그때도 상한가 들어갔었죠. 품절도 당연히 나와야죠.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단지 신라섬유는 전체적인 거래 대금이 적기 때문에 매수 비중을 10%로 했습니다. 나머지는 세 종목이면 33%, 두 종목이면 50%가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유니온은 9% 상승에 이익 챙기자. 신라섬이 17% 상승에 이익 챙기자. 대화제약 10% 상승에 이익 챙기자. 평균적으로 10% 이상 벌어들였잖아요. 오늘 같은 장도. 이렇게 적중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을 때 들어왔던 분들 이미 그때 손실이 났던 상태에서 들어왔는데 모두 원금을 하고 현재는 계좌가 수익 중입니다. 수익. 이거 여러분들은 지금 늦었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흐름은 계속 될 건데 이게 종목 선정에 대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알려드릴 텐데요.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집중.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건데 정말 어렵습니다. 1000분에게 소개를 해드린다 하더라도 진짜 따라서 하시는 분은 두세 분밖에 안 됩니다. 이게 힘드니까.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힘드니까. 근데 이분들은 정말 승리자가 됩니다. 시장에서 성공하게 되고. 이런 결과 그 어려운 만큼 과실이 더 달콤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장이 마감이 되면 3시 30분부터 작업을 하는데요. 1차적인 선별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서 김싸부 같은 경우는 오전에 이제 매도 안내를 드리면 오후부터 이제 그냥 시작을 해요. 그래서 보통 우리 같은 경우는 한 2시간 정도 이내로 마무리가 되지만 훈련이 안 된 개인들의 경우는 3시간, 4시간이 기본이고 5시간 이상씩 걸릴 때도 있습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이제 시간은 줄어들어요. 근데 어떤 걸 하냐면 공시들 다 체크합니다. 뉴스들 다 체크합니다. 종목별로. 그리고 이슈나 모멘텀이 있는가 다 체크합니다. 그리고 일단 테마주들의 흐름들도 종목별로 다 체크를 합니다. 이게 이제 진행이 되면서 주도 흐름을 찾아내는 거죠. 예를 들자면 최근에 그 정치 테마들 중에서 인맥주들 여기저기 펼쳐나가죠. 그리고 또 이 관세와 관련해서 희토류 관련주들을 퍼져나가죠. 이런 식으로 골라내는 거죠. 이게 뭐냐면 1월과 2월 달에 너무 쉬웠어요. 왜냐하면 주도 섹터가 확실했었죠. 로봇 섹터라는 확실한 주도 섹터가 있었고 양자컴이라든가 유리기판 등도 주도에 합류를 했죠. 이런 주도 섹터가 있었기 때문에 이들 종목들을 체크하면서 타점만 잡으면 쉬웠어요. 근데 3월 이후 들어서부터는 어려워졌죠. 순환매가 너무 빨리 돌아서 여기에 집중을 하지 않으면 돈을 벌기가 힘들었죠. 그래서 이게 집중을 했는데 4월 들어서 이제 또 조금 한결 풀리고 있는 게 뭐냐면 오늘은 정치 관련 테마를 좀 조정을 받았죠, 많이. 그런데 여기서 끝난 거 아닙니다. 4월 달에 변동성은 있지만 여전히 정치 관련 테마들은 중심에 있습니다. 5월 달에는 정치 관련 테마들 좀 쉽지는 않겠죠. 리스크가 커지니까. 근데 4월 달에는 여전히 변동성 속에서도 기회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잡아나갈 수 있죠. 그리고 관세에 대한 부분들 당분간은 계속 고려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일 수 있겠고, 여러 가지 섹터들이 부각이 되는 가운데서 이제 중심에 대한 것들을 좀 잡아나기 쉽죠. 아무튼 이렇게 주도 흐름을 잡아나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김사부의 정보를 가세를 하고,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냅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이라는 거는 기대 수익은 아주 높은데 리스크는 낮은 시점, 이런 시점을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반면에 기대 수익은 낮은데 리스크가 높아지는 국면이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매도 타점이 되겠죠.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3박자가 맞아지는 삼위일체 종목들, 이거를 한 30개 정도로 압축을 시킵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섹터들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포함이 되겠죠. 그 중에서 이제 골라내는 것이니까 뭐 많을 때는 한 3, 40개, 50개도 되고 적을 때는 한 25개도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장 한 2,900개 종목이 됩니다. 이게 한 1% 정도로 압축을 시키는 거죠. 1%. 0.1%인가요? 압축을 시키는 거죠. 그 중에서. 그러니까 1% 정도로 압축을 시키는데 압축을 시켜놓고 나서 다음 이제 관리 종목으로 등록을 시킵니다. 관심 종목이죠. 관심 종목 말이죠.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시킵니다. 그래 놓고 나서 일과가 마무리되고 다음 날을 맞이하는 거죠. 근데 이 다음 날 아주 중요한 힌트가 나옵니다. 동시호가에서요. 어디서 나오냐면 올라갈 종목들은 조짐이 보입니다. 즉 징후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왜 나타나는지도 설명을 드릴 텐데요. 개인들은 봐도 잘 몰라요. 그런데 일단 이 예상 체결 가격이라 특히 예상 체결 거래량 이런 것들 중요한데 여기서 징후들이 나타납니다. 이게 자주 보면 훈련이 돼요. 근데 과거에 작전을 했던 선수들, 이 세력 출신들 선수들, 친해도 됐던 거니까 자주 찾아냅니다. 그리고 정말 단련이 많이 된 1%의 트레이더들, 이 조짐 귀신같이 찾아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합니다. 왜 조짐이 나타나냐면 세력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 세력이 없는 종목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세력이 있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시초가 관리, 종가 관리입니다. 이게는 반드시 자기네들이 손을 대요. 그래서 이 손을 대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그날 올라가는 종목들은 동시가에서 조짐이 나타나는데 일반인들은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훈련하면 계속 보다 보면 감각이 옵니다. 보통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도 어떤 업무에 종사를 해서 직장에서 한 20년, 30년씩 하면 그 달인의 경지에 이르잖아요. 그러면 앞에서 직원들 뒤통수만 봐도 그 직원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딱 알아채잖아요. 주식도 이런 트레이닝을 계속 해나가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개안을 한다고 하죠. 이게 매일 반복을 하면 한 1년 정도면 가능하고 이 연습을 시간이 사실상 계속 내기 어렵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 하면 3, 4년 정도까지 걸립니다. 그 이상도 걸릴 수 있고, 그러면 개안을 하는데 종목이 오를 것 같다는 종목이 보입니다. 이게 앞에서 얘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된다면은 확률이 한 65%, 70%까지 높아집니다. 이게 이제 꾸준하게 더 단련이 되면 확률이 더 높아져서 85에서 90%까지. 이게 이제 고수의 경지고 이게 최고수의 경지죠. 고수의 경지만 돼도 정말 어디 가서든지 주식으로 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최고수는 말할 필요도 없죠. 데이트레이딩만 해서도 수익들을 충분히 챙겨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게 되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종목을 뽑아내는데 사실 직장인들의 경우에 집 퇴근하면 뭐 식사도 해야 되고 저녁 식사도 해야 되고 식구들하고 대화도 해야 되고 운동도 좀 해야 되고 하다 보면 휴식도 해야 되고 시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1000명 하면 두세 명 정도가 진짜 하는데 이 사람들은 성공을 했어요. 제가 증명을 하는 거니까. 이 사람들 지금도 김사부가 연락을 하면서 가끔 라운딩도 같이 다니고 친분관계가 유지됩니다. 돈들도 엄청 벌었어요. 어려운 과정을 극복을 하고 났으니까 명예와 부가 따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늦은 게 아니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김사부 같이 하시면 충분히 됩니다.
일단 너무 이게 힘든 길이지만 김싸부가 이제 고기를 잡아드리고 있죠. 어떤 종목들 추천하는지 이게 보면 어떻게 김싸부가 종목들을 골라낸다. 앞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게 이제 참고를 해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도 이런 식으로 해봐야지 하고 자꾸 트레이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이 되면 여러분들도 빨리 좀 더 고수의 경지에 오를 수 있는데, 아무튼 뭐 그동안의 손실을 좀 만회하고 나도 좀 고수의 경지에 이뤄보고 싶다, 도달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김싸부의 시초가 공략주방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는데, 다시 좀 안내를 드리면 하단에 더보기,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링크 두 개 중에 자신에게 맞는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당부를 드리겠는데, 투자 자금입니다. 투자 자금 규모 많이 하라는 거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강조하는 게 1,000만 원까지만 하자, 1,000만 원 이하까지만 하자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세력이 아니죠. 세력이 아니죠. 우리는 세력이 되면 관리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뭐 자칫 잘못하면 또 조사도 봐야 되고 골치 아파요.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세력을 이용하면 훨씬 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을 지켜야 돼요. 제가 이제 처음에 이 방이 세 번째인데 첫 번째 방은 잘 하다가 한 달 넘어서 만에 결국에 폭발했습니다. 수급이 깨져버려서. 두 번째 방은 그 경고를 해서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이제 세 번째 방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한 방에 100분씩만 합니다. 텔레그램. 이게 수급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투자 자금은 1,000만 원을 항상 제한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10억이잖아요. 최대 해봐야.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추천을 자꾸 해드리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거 보고서 반신반의를 합니다. 확인을 시켜드렸어도 반신반의해. 정말 그럴까? 너무 잘 맞는데? 하고 1,000만 원만 투자라는 게 아니라 500만 원 투자라고 하고 300만 원 투자하고 심지어 100만 원도 투자를 해봅니다. 정말 맞을까? 테스트하는 차원에서. 그러니까 이게 10억이 한도가 최고인데 처음에는 한 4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부담이 전혀 없죠. 이거 10억으로 최대한 잡아봐야 두 종목 하면 5억이에요. 세 종목 하면 얼마죠? 3억 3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수급을 건드리지 않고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아까 시가종가 관리한다고 했죠, 세력들이. 그래서 세력인 거죠. 그런데 이게 진짜 첫 번째 만든 방이 잘 나갔어요, 한때. 그러다 보니까 쭉 하다 보니까 한 달 정도 지나다 보니까 1,000만 원 가지고 했는데 2,500이 되고 3,000이 되고 또 심지어 4,000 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똑같이 했는데 수익률이 달라졌는지 참 이해가 안 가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돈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1,000만 원 가지고 한 2,000만 원 버니까 사람들 욕심이 생기는 거죠. 아, 이렇게 가지고 가면 2, 3억 벌겠다. 이게 되는 거죠. 누구나가 욕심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나무라는 게 아니라 이 욕심을 부리는 것들이 함정에 생겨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느 날 갑자기 추천을 했는데 시초가에 왕창 거래되고 주식이 빠지는 거예요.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90% 이상 적중률을 보이다가 이게 보니까 적중률이 50% 안 되게 떨어지는 거예요. 추천하는 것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초가에 거래가 적고 너무 거래가 많이 서는데 해서 이게 이상하다 싶어서 웬일이지 하고 시초가 방에 이제 설문조사를 했어요. 투자 자금들. 최소가 5천만 원, 많게는 6억. 이게 뭡니까? 그러다 보니까 생각하고 틀려진 거죠. 돈이 계속 맞다 보니까 확신을 가지고 이제 더 벌 수 있겠구나 해서 막 그 아파트 중도금도 넣고 적금도 해약해서 넣고 1억 넘으면 2억 만들겠지 이 생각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투자금이 100억을 훨씬 넘어가 버린 거예요. 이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나요? 두 종목 하면 우리는 하루 종일 사는 게 아니라 시초가에 들어가잖아요. 두 종목 사면 50억이에요. 세 종목 사면 33억이죠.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보실까요? 그렇게 되면 오늘 아까 추천해드렸던 종목에서 유니온이라고 있었죠. 유니온 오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니온 보시면 수익 챙긴 거 나와서 빠졌는데 이거 끝난 거 아닙니다. 또 조정받고 또 갑니다. 근데 아무튼 유니온을 보시면 분봉으로 보고 이 시초가 오늘 보도록 하죠. 시초가에 얼마 정도가 거래되었냐 하면 이게 이제 9시 딱 땡 하면서 시작이 된 게 28억이 거래가 됐어요. 28억. 오늘 1600억이 전체 거래대금입니다. 28억이 시초가 거래됐어요. 보통 한 1000억, 1500억 되면 30억에서 한 50억 정도 거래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28억 거래됐는데 이게 세력들이 관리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는 지네들 자금 가지고 투입을 해서 가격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들이 들어갈 수 있는 한도는 한 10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을 때는 3억 3천, 뭐 아니면 많아요 5억인데 전국 각지에서 들어가잖아요. 김사부는 그냥 여기 안내만 드리는 거니까 회원들, 시초방 식구들은 전국 각지에 있으니까 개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이상이 없죠. 타격을 주지 않고 수급에 영향을 전혀 안 주는 그런 상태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커졌어요. 이 100억이 넘어가니까 어떻게 50억, 33억 이렇게 되죠. 28억인데 시초가의 거래가 이게 30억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세력들이 우리 올려주겠습니까? 미쳤다고? 아니죠. 이거 어느 놈들이 들어왔지? 들어오게 파야 되겠다고 시초가의 거래 왕창 서고 죽습니다. 이게 나타났던 거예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수급이 다 깨져버려서 그 방을 폭발하고 자금이 좀 적은 분들만 다시 두 번째 방 만들어서 이제 초대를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지금 그 방은 잘 유지가 되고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 거죠. 1,000만 원까지만 하면 됩니다. 이걸로도 돈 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10%는 챙겨드리잖아요. 최저로. 많이 벌 때 15%, 20%로 벌어드리잖아요. 평균적으로 하루에. 그러면 100만 10% 최저로 잡고 100만 원 하루에 벌었다 생각하면 1,000만 원까지 100만 원 벌어 뺍니다. 20거래일이잖아요. 2천만 원이잖아요. 틀릴 때도 있으니까 한 1,600만 원 잡고 확률적으로 85%, 90% 맞으니까 1,600만 원 잡고 그리고 나서 이것도 좀 그냥 무슨 때려 뒷자리 1,000만 원만 생각하겠다 이러면 안정적이 되는 겁니다. 안정적. 안정적 수익을 불려갈 수 있죠. 근데 이게 적은 게 아니라 1년 12달이잖아요. 12달. 12달이면 1억 2천이 되는 겁니다. 어마무시한 거죠. 템버거 종목 바닥부터 사서 끝까지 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꿈이죠. 그걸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 어떻게? 바로 욕심이라는 걸 버리니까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것만 약속을 해주신다라면 김사부가 제일 좋은 종목, 힘센 종목들 보면 상승률 상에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수익들을 크게 올려서 정말 연말쯤에는 서로가 모두가 해피한 얼굴로 한 번쯤 얼굴을 뵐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